BC Human Rights Tribunal, an independent quasi-judicial administrative body that decides disputes covered by the Human Rights Code in British Columbia. 자, BC Human Rights tribunal CRT의 Civil Resolution Tribunal. 균널이요자 이런 crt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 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법원으로 가지 않고 정부가 어떤 이런 기관으로 가라고 정해 놓은 거죠 그랬을 때이 단어에도 있다시피요 bc 주에서는 휴먼라이츠 만약에 휴먼라이츠에 관해서 인권에 대해서 문제가 있을 때는 일단 이 bc 휴먼라이츠 트리 뮌널에 가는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렌탈에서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건 집주인과 세입자의 관계에서 세입자가 나는 무언가 디스크리미네이션을 당했습니다. 요렇게 됐을 때 이런 휴먼라이츠 트리뷰널에 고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BC 휴먼라이츠 트리뷰널은요. 인디펜던트하고요. 컷시 주디시컬 어드미니스트레이트마 d 디고요 자, 준 사법 기관이고요. 여기서 법원 대신 결정을 한다. 뭐에 대해서요? 휴먼라이츠 코드에 대해서요. BC 주만 해당되는 거예요. 다른 주는 뭐 다른 게 있겠죠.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